안녕하세요. 되게 소극적이시네. 너무너무 오래간만에 만나는 것 같아요. 그죠? 이렇게 와줘서 너무 고맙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이거 이렇게 있네. 아무튼 뭔가 저번에 시드니 영상에 이어서 MONOLOGUE 파트 2로 이렇게 파리에서 어떤 에피소드를 담은 영상집을 했는데, 뭔가 저는 성격상 이렇게 막 물론 화보도 있고 하지만 포토북도 있고 했죠. 다 받아보셨나 아직? 네, 근데 멋있는 척을 못 해갖고 저번에 조금 자연스러운 거 있으면 이번 거는 좀 우리 팬들한테 좀 즐거움을 주고 싶어갖고 또 이렇게 좀 재미난 모습을 좀 담고 싶어갖고 욕심을 내봤는데 좀 과하지 않았나 싶어서. 근데 또 이 파리가 또 너무 이 개인주의 이런 마인드가 강한가 봐요. 저러고 돌아다녀도 아무도 신경 안 써. 저러고 정말 유명한 식당도 가봤는데 쳐다도 안 봐요, 진짜. 제가 저 분장 상태로 되게 유명한 달팽이 요리도 먹으러 가보고 했는데 진짜 뭐 종업원이든 뭐 누구든 아무도 뭐 신경 쓰지도 않더라고요. 아무튼 저한테 또 하나의 추억이 또 생겼고, 또 그러한 파리도 어떻게 보면 저는 가봤던 것 같기도 하고 안 가봤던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기억이 가물가물한데, 그러한 저의 또 어떻게 보면 경험이 우리 팬들한테도 같이 전해졌으면 하는 마음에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아무튼 재밌게 봐주시고 오늘 사인회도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시작할까요? 많이 기다렸어요? 차가 좀, 네. 이거 먹던 거 이렇게 있는데? 네, 시작하겠습니다.
10분가량 브레이크 타임 갖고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장실 다녀오실 분들은 다녀오셔도 좋습니다.
화장실 다녀오세요.
네? 그런 거 안 한다고요? 그럼 죽어 사람이. 네. 10분만 쉬다가 10분도 안 될 것 같아요. 저도 화장실 갔다가 다시 또 하겠습니다. 뭐 이렇게 얘기해 주려고 했는데 갑자기 까먹었네. 뭐 얘기하려고 했더라? 생각 좀 해갖고 올게요. 화장실 다녀왔어요? 네. 나는 초콜릿 먹었어. 자, 이제 또 열심히 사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뭐 궁금한 거 있어요? 단체로? 네? 아까 말한 게 뭐지? 응? 생각이 안 나. 무슨 순간이었는데 생각이 안 나. 너희들의 사랑을 먹고. 원카인 얘기는 해야죠. 꼭 읽기도 해야 되고. 해요. 우리 이제 단체 사진 찍고 사인회가 끝난 것 같아요. 단체 사진 어디서 찍어? 아, 여기 이렇게 내가 여기 나와서?